오늘 함께 보실 말씀의 제목은 짧은 인생 아름답게 기억되기입니다. 지난주 말씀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 말씀의 제목 바로 종교, 우리 안에 종교개혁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말씀의 제목을 전했습니다. 다름 아닌 북이스라엘의 왕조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북이스라엘 왕조가 아합의 가문 때 엄청난 하나님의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가나, 가로, 나눠진 것이 솔로몬 이후에 이제 여로보암과 그리고 르호보암의 남유다로 두 개로 나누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이 바로 나눠지자마자 했던 것이 사마리아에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가 섬기게 했습니다. 그 길로 이제 북이스라엘 지파들은 거기에 열 지파가 이제 모여 사는 큰 나라입니다. 남유다보다 더 큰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이제 떠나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금송아지는 섬겼지만 아직까지 이방의 신은 더 많이 들어오진 않았던 거였는데, 아합 왕 때 아합 왕이 바로 이제 이세벨이라는 여인과 결혼을 하면서 이방의 신 바알과 아세라상을 가지고 들어오게 되었고, 어, 그 길로 인하여서 이제 북이스라엘이 더 하나님 앞에 영적 음란에 빠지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아합의 가문을 치시기로 계획을 하셨는데, 아합이 죽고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으나 그 아들 또한 일 년이 채 되지 못해서 난간에서 떨어져서, 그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들어서 일 년 안에 죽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의 어, 이제 아하시야의 어머니 바로 이세벨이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람이라는 왕이 왕권을 물려받게 되지만 그 엄마의 영향으로 악한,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실 만한 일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북이스라엘에 완전 희망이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후라는 한 사람을 세우셔서 그를 통하여서 개혁을 일으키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예후는 바로 아합의 가문을 다 쳤습니다. 여호람도 쳤고 그리고 이세벨도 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예후를 기뻐하셨겠죠. 그런데 중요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아합의 가문은 다 무너뜨렸고 바알 신과 아세라 신도 다 무너뜨렸으나 본인이 믿고 있던 여로보암 때부터, 그러니까 일대 북이스라엘의 왕, 첫 번째 왕 여로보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때부터 섬겨왔던 금송아지 그 신상은 다 폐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남의 신앙, 남의 우상 숭배는 다 쳐서 개혁을 시켰는데 내가 믿고 있고 내가 좋아하는 거는 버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은 개혁시켰으나 나는 개혁하지 못했으므로 이게 완전한 종교개혁, 완성형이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종교개혁이 일어났어요. 그렇지만 처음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어떤 일이요? 종교개혁이란 이 개혁이 처음 있었던 일이에요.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 이후에 네 자손들이 사 대까지 왕권을 잡게 할 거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예후 왕조 이후에 왕이 서게 됩니다. 예후도 이십팔 년간 왕, 왕위에 앉아서 그가 통치하다가 그가 그 다음 아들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호아스가 약 십육 년간 하게 되고요. 또 그, 아, 그 다음 아, 이제 손자가 요아스 왕이 약 십칠 년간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는 처음으로 장기 집권을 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에서는 처음 있는 일입니다. 사십일 년간 통치하게 됩니다. 그 전에는 북이스라엘 왕조에서 다 십 년 이상 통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로보암 때 처음으로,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첫 번째 여로보암과 다른 이 세 때 처음으로 길게 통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왕조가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가랴입니다. 스가랴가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된 지 단 육 개월 만에 부하 살룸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스가랴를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죽입니다. 그리고 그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왕이 되고 난 지 단 한 달 만에 그도 므나헴이라는 부하가 그도 또 죽이게 됩니다. 엄청 짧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은 육 개월, 한 사람은 한 달 정도밖에 통치하지 못하고 그들의 인생이 끝나게 됩니다. 용두사미라는 우리가 사자성어처럼 하나님께서 예후의 가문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개혁을 일으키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예후의 그 가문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크게 사용하시려고 했지만 중요한 건 마지막이 스가랴라는 그 왕으로 말미암아 끝나게 되는데요. 육 개월 만에 정말 뱀꼬리처럼 끝나게 되는 거죠. 시들해지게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예후를 통하여서 개혁을 일으켰지만 그 개혁이 무색할 만큼 다시 북이스라엘은 이 전보다 더 악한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후의 가문이 시들하게 그렇게 짧게 끝나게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도 감사하게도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총 십구 왕조입니다. 십구 왕조 중에서 이들이 멸망한 때가 비씨 칠백이십이 년인데요.
만일 예후의 그 개혁이 없었다면 북이스라엘은 더 빨리 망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약 백 년 앞에 당겨져서, 여러분 비씨는 거꾸로 가잖아요. 숫자가 많을수록 더 이전인 겁니다. 그러니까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칠 년경에 망했으니까 약 백삼십오 년 이후에 멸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전에 백삼십오 년 전에 멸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후가 만일 예후의 가문이 없었다면, 예후의 종교개혁이 없었다면 북이스라엘은 더 일찍 멸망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래도 종교개혁이 이뤄냈던 건 뭐였냐면 북이스라엘 멸망을 시기를 더 늦췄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해줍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더 그 시기가 짧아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 보여주는 스가랴, 살룸, 므나헴까지 이들이 몇 대 왕이냐면 십사 대, 십오 대, 십육 대 왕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십구 왕조에서 끝납니다. 이제는 몇 개 왕조만 남았습니까? 세 개 왕조만 남았습니다. 십사, 십오, 십육, 이젠 십칠, 십팔, 십구밖에 안 남았습니다. 끝까지 왔다는 거예요. 곧 있으면 이제 북이스라엘 왕조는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스가랴, 살룸, 므나헴 십사, 십오, 십육 대가 이렇게 한 달, 여섯 달 만에 이렇게 끝나고 있는 이 가운데 남유다의 왕조는 누구라고 말해주냐면 아사랴 왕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아사랴 왕은 역대기에서 누구 왕으로 하냐면, 여러분 이 왕은 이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웃시야 왕입니다. 아사랴 왕의 이름이 웃시야 왕입니다. 이 웃시야 왕 때 이 왕이 몇 대 왕이냐면 바로 십 대, 열 번째 남유다 왕조의 열 번째 왕입니다. 자, 남유다 왕조는 몇 대까지 하다가 망하냐면 이십 대까지 합니다. 이십 왕조까지 가요. 그러면 이십 왕조 중에서 지금 아사랴 왕 때가 지금 몇 대인 겁니까? 십 대니까 딱 절반 온 겁니다. 그런데 지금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됐다고요? 십사 대, 십오 대, 십육 대까지 거의 다 갔다는 거죠. 남유다는 아직 절반밖에 안 왔어요, 왕조가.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이미 끝날 때까지 다 가버렸다는 거예요. 차이가 있잖아요. 자, 똑같이 출발한 이스라엘 왕, 이스라엘 국가였습니다. 이 국가가 나눠졌습니다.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루벤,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뭐 베냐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자식들이 야곱의 자녀들로 인해서 열두 지파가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요셉의 아들들 두 명이 이 열두 지파에 들어오게 됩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래서 열두 지파가 갖춰지게 돼요. 그러나 이 열두 지파 다 똑같은 야곱의 아들들입니다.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열두 지파가 두 나라로 나눠졌을 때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입니까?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느 살고 있는 이쪽은 더 빨리 망하게 됐고 이쪽은 더 늦게 멸망하게 됐다는 것은 우리가 집중해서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왜 그렇다고요? 여기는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서 살았다. 북이스라엘 왕조는요, 처음부터 여로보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만든 그 금송아지 신상을 섬기는 것에서부터 벗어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중간에 예후가 개혁을 일으켰지만 예후마저도 금송아지 신상을 놓지 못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요, 단 한 번도 금송아지에서부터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뭐가 잘못된 거죠? 처음부터 우상으로 시작됐지 않습니까? 끝까지 우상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조가 그렇게 빨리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유다는 뭐가 다를까요? 남유다는 뭐가 다를까요? 오늘 본문에 지금 십사 대, 십오 대, 십육 대 북이스라엘 왕조가 시작되고 있을 때 남유다의 이 십 대 왕 웃시야 왕은 그래도 통치를 오랫동안 합니다. 그 아버지는요? 그 아버지도 이십팔 년간 합니다. 그 위에 할아버지는요? 할아버지도 오랫동안 사십 년 넘게 통치를 합니다. 그런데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남유다의 역사 가운데서도 더 오랫동안 지속하고 망하지 않고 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 남유다의 왕들은 다 그래도 십오 년 이상씩 다 통치를 해왔는데 그 통치기간이 짧았던 때가 있어요. 완전히 남유다가 멸망할 뻔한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여호사밧 왕 때입니다. 여호사밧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여호사밧이 아합 왕, 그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같이 화친을 맺으려고 해요. 야, 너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족끼리 서로 같은 형제의 나라니까 우리 싸우지 말고 화친을 맺자. 그래가지고 이 남유다의 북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이 아들과 딸을 서로 결혼시킵니다. 그래서 이세벨의 딸, 그러니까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가 남유다로 시집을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람 왕, 여호사밧 아들의 그 여호람 왕과 정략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정략 결혼을 하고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려움이 오게 됩니다. 왜요? 누가 왔어요? 이세벨의 딸이 들어왔어요. 이세벨의 딸이 뭘 갖고 왔겠습니까? 남유다의 우상 갖고 이제 들어온 겁니다. 그래도 남유다는 어찌됐든지 하나님 앞에서 잘 섬기다가 말다가 할지언정 우상 숭배를 안 하려고 애를 썼던 이 나라에 이제 우상을 도입하게 된 거죠. 아달랴가 들어오게 됩니다. 아달랴, 아달랴가 이제 자기 남편 여호람이 죽고 나자 자기 자녀들 다 뭘로 가르쳤겠습니까? 우상 숭배로 가르쳤겠죠. 아하시야, 자기 아들이 아하시야가 왕이 되자 일 년 만에 죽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난간에 떨어 죽어요. 죽을 때 자기가 더 오래 살지 안 살지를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러 갑니다.
우상에게 물어봐요. 하나님께서 분노하십니다. 남유다에 하나님이 없기로서니 이 우상에게 물어보러 가냐는 거죠. 아하시야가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아달랴가 어떤 일을 한 줄 아십니까? 여호람의 여러 또 자녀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아하시야가 죽으면 그 다음 형제들이 왕위를 물려야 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아달랴가 모든 왕조를 다 죽여버립니다. 우리나라 역사에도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여왕이 탄생한 거죠. 남유다에서만, 북이스라엘도 없었습니다. 남유다에서만 처음으로 여왕이 이제 통치하게 된 겁니다. 아달랴가 다 죽이고 자기가 왕위를 딱 안게 된 것입니다. 그때 다행히도 여호람의 딸 중에서 여호세바라는 이 딸이 자기의 조카 요아스를, 그러니까 여호람의 아들 한 명을 숨깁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요아스입니다. 이, 이 숨겨서 길러요. 이 여호세바의 남편은 여호야다 제사장입니다. 자, 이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요아스를, 조카를 데려다가 어떻게 했을까요? 신앙으로 가르쳐서 숨기고 키워낸 겁니다. 이 요아스가 일곱 살이 되었습니다. 그때 드디어 이제 개혁을 일으킵니다. 여호야다가 군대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모아놓고 아달랴를 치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달랴가 이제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진짜 개혁이 일어납니다. 이건 정말 개혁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북이스라엘에서 예후가 개혁을 일으켰지만 그 개혁은 무색하리만큼 금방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남유다가 이 아달랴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의 아들은 일 년 만에 죽었죠. 아달랴도 육 년밖에 못하거든요. 짧게 정말 남유다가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 다행히도 이 여호야다라는 제사장 밑에서 요아스라는 왕이 자람으로 인해서 정말 종교개혁이 선하게 진행이 된 것입니다. 남유다의 그 시기가 확 줄어들 뻔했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러죠. 한번 아프고 나면 갑자기 몸이 약해지면서 확 늙어버리더라, 이런 말하는 것처럼 북이스라엘은요, 정말 갑자기 어느새 병들어지면서 시들시들해지면서 늙어버리고 그 시기가 짧아지게 됩니다. 남유다도 그렇게 될 뻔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 안에서 갑자기 정말 종교개혁이 다시 일어나는 거죠. 요아스 왕이 일곱 살 때부터 여호야다 제사장이 교육한 대로 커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선왕의 길을 걷습니다. 남유다가 다시 새롭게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나 그의 마지막은 좋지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남유다 왕들의 여러분 역사를 보면 그들의 십몇 년씩은 다 통치를 하는데요. 그들의 통치 밑에 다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던 때, 요아스라는 그 왕도 그 어렸을 때부터 제사장에게 훈련을 받아서 그가 성전을 재건, 성전을 수리하고 뭐 좋은 일도 많이 합니다. 그 왕들의 다 역대기에 아름다운 인생의 한 줄씩 다 남아있습니다. 뭐냐면 그들이 이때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하나님을 불렀더라, 하나님을 의지했더라, 이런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요, 북이스라엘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한 줄 압니까? 우리 인생이 살면서 우리 인생이 정말 짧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얼마나 붙잡느냐는 것이죠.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오래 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짧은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거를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건요, 북이스라엘 왕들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손을 제대로 붙잡은 적이 없다는 게 너무나 한탄스럽습니다. 그러나 남유다 왕들은요, 중간에 떠나기도 하고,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인지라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그러나 중요한 건 그들이 하나님을 한 번씩 붙잡을 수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부모 세대가 그래도 신앙적으로 이끌어주기도 하고 그래서 달랐어요. 남유다는 그렇게라도 됐지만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그런 기회마저도 없었어요. 태어났을 때부터 부모가 다 금송아지 우상이나 바알신을 믿으니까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게 다른 겁니다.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붙잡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교회만 다니고 그냥 이렇게 습관적으로 다니고 또 신앙이 또 해이해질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았던 그 순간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기억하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인생이 잘 풀리지 않고 또 자꾸 꼬여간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 원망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거나 하나님이 주무시거나 우리를 외면하신다라고 말을 합니다. 시편 사십사 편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서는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멀리 떠나신 것 같고 우리를 버리신 것 같고 우리를 외면하신 것 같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지 않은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은요, 모세가 쓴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랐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우리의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모세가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이 인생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일지라도 신속기간이 날아간다는 것입니다. 야고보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인생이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다라고 말합니다. 자꾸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망각합니다. 오래 살 것처럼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남유다의 왕조는 이제 십사 대, 십오 대, 십육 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니, 북이스라엘 왕조, 남유다 왕조는 십 대까지 딱 절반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지금 어느 정도에 와 있을까요? 인생의 연수 더 오래 살고 그걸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아름답게 우리의 인생이 쓰여진다면 우리는 어느 정도, 우리의 인생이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손이 짧아서 우리를 구원치 못하신다, 돕지 못하신다라고 말하지만 이사야서에서 오십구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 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북이스라엘 왕조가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가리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돕고 싶어도 하나님의 손을 뻗으셔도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왜요? 우리의 죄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못하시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짧은 인생 가운데서 신속히 지나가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시면 붙잡으신 겁니다. 그럼 길게 기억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백 세 이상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지 않고 간다면 우리는 신속히 지나가서 하나님도 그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삶을 살기를 바라시는 것입니까? 우리가 여러분의 삶이 아름답게 기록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남유다 왕조에서는 정말 선한 왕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 그리고 요시야 왕, 히스기야 왕, 이런 왕들이 남유다 왕조 안에 있었기 때문에 남유다의 왕조가 그래도 북이스라엘 왕조보다 더 늦게 멸망하였고 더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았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놓고 봤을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쓰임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기록되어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되어질 때 우리는 그들을 참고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남유다의 왕들의 선한 왕들처럼 우리가 그 시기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 시기를 짧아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길어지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그 가문을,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자손들의 그 앞으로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 기간을 늘리길 원하시지 않습니까? 줄어들길 원하시는 겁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때 분명한 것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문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들이 자손 대대로 그 쓰임받는 그 기간이 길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놓고 하나님을 붙잡지 않는다면 그 시기는 더 짧아지게 될 것입니다. 예후 왕조를 보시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보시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기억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붙들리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손을 정말 한 번, 두 번, 몇 번, 내가 하나님을 몇 번 잡았을까? 한번 떠올리시면서 여러분 사는 동안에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는 그 횟수가 많아지시길 소망합니다. 그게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답고 길게 할 것입니다. 짧은 인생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셔서 아름답게 기억되는 주님의 자녀들, 성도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